죽음은 바람과 같지. 늘 내 곁에 있으니.
하핫. 하핫. 무난하구만. 보겸 너무 많이 맞는다고 생각하지 않냐, 갑자기 스킬을? 맞춰 맞네. 비전의 시각이다, 이 정도. 보겸아, 이 정도면 비전의 시각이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어쩔 수 없어. 미안하다. 렝가가 top에서 내려왔네. 야, 렝가까지 왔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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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렝가까지 왔어. 렝가까지, 렝가까지, 렝가까지. 이걸 역관가? 바람을 맞아라, 제발. 아, 뽀삐님. 아, 남산하면 안 된다. 아, 꼭 이렇게, 씨발, 이상하게 상대편 라이너가 왕기를 해. 뽀삐님 미셔야 됩니다, 이거. 좆됐습니다.
탑을
스태틱 다 나와주면서. 아, 나, 씨. 뽀삐 다 지렸고. 꼭 이상하게, 씨발, 왕기를 해. 어? 뽀리동절. 가볍게 키보드를 놓고, 좋았어. 핑가 지웠으니까 이득. 15분 120개 깔끔하구만. 좋았어. 호흡 좋았어. 땄으면 됐지 뭐. 씨발, 저거 샀어도. 게이득. 어? 어? 아, 존나 세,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무슨 히드라 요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존나 세. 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장막 펼쳐서 반대쪽으로 점프했지. 어, 존나 세네. 어, 씨발, 이거만 잡으면 좋겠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하자마자 터졌죠? 아. 손사기야, 씨발, 손사. 뽀삐가 막아야 돼, 뽀삐, 뽀삐 좋아. 뽀삐 좋아. 어그로 좋아. 바로 몸 모으게 하면 돼. 그렇지. 할 거 다 했어. 뽀삐 할 거 다 했어. 솔직히 말해서, 진짜. 진짜 할 거 다 했어, 뽀삐, 진짜로. 베인 몸빵 되면서. 누구 때리니? 그렇지, 깔끔해. 뭐하냐, 그래. 어, 좋아, 베인. 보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베인 좋아! 오! 베인 good! 야, 내가 가갑이어서 씨발 때리다 돼질 뻔했네, 베인. 아, 언제 왔어, 씨발. 아, 존나 빡쳐. 아, 언제 왔어? 아. 이거 씨발, 가삐가 진짜 안 꺼내지 않는데 존나 힘들다, 이거. 베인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가삐가? 이걸? 이걸 가삐가? 이걸 미친 가삐 이거를 씨발 캐리하고 있네.
마무리.
아니 이거를? 지금 따라 움직였다가 렝가한테 잘리니까 백도 아 라인 내가 딱 보스로 밀고 내려가면 더 좋거든? 내가 렝가를 못 버티니까 1대1로 란돈이 나와 있으면 찢어버리지 그냥. 설마 이거 이니시? 부셔불어 씨발 쌍남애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람을 맞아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다시 까면 안 되지 이거. 아, 미안하다. 이거 공 못 썼어. 아 씨발 족같은 새끼들아. 그냥 끝내 씨발 새끼들. 내가 R키 못 눌렀다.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R키를 못 눌렀다.
전장의
가삐 나이스. 좋았어. 소리에게 토란! 개새끼야! 걔 끝내! 끝내 끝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와.
제압되었습니다.
와, 씨발! 아. 야스 안 해야지, 진짜. 22점 개꿀! 아, 씨. 키모찌.